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어, 앨범 타이틀곡 제목이 그림인 만큼 또 저희가 이렇게 그림을 네, 그리러 한번 와봤습니다.
그리러.
저 그림 실력 좋으신가요?
그림을 어, 세상에서 제일 못 그리는 축에 속해요.
네. 아, 네네.
네.
저도 저희가 좀 그림으로 이제 최하위권에 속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저희가 좀 부족한 관계로 오늘 또 선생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네, 그래서 도움을 받아서 좀 한번 네, 한번 예쁘게는 아니겠지만 네, 어, 저희가 최대한 네, 네, 뚜렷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그림을, 의미, 의미 있는 그림을. 네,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다가 주제를 한번 적어볼까요?
아, 주제요.
가운데다가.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그 그리움하면 떠오르는 단어들을 써주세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선, 많은 단어들을 이제 이렇게 적어낸, 적었는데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좀 오늘 그림에 특히나 중요하게 꼭 담아야겠다 하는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해봤어요.
음, 음,
어, 이제 그리움이란 단어를 생각하면 이제 또 슬픔 아니겠습니까? 또 슬픔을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눈물 자국이라는 이런 단어가 생각이 났어요.
슬프죠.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이 회색이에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되게 흐릿한 것 같으면서도 그 색에 되게 밸런스가 좋아요.
음,
오늘 전체적인 좀 그림은 좀 그런 느낌으로 갈 겁니다.
어떤 느낌이죠?
되게 흐릿해 보이지만 아, 조화롭구나.
흐릿해 보이지만, 아,
네. 인태 씨도 일단 한번 쭉 한번 좀 네.
아, 네.
네.
그럼 제가 네, 두 번째 순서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움, 추억이라는 단어로부터 파생된 걸 하나 또 골랐어요. 어, 이제 추억이라는 걸 이제 보라색으로 표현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밝지도 않고 어둡지도 않고 어둡은 거야?
음.
네.
네.
약간 쓸쓸함도 가지고 있는, 네, 또 이런 성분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음.
네.
어, 저희가 이제 구상하고 있는 그림은 이제 인태랑 앨범 얘기를 하면서 앨범 artwork가 어떠면 좋을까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어, 제가 떠올리는 어떤 풍경이라고 해야 되나? 한 장의 그런 풍경?
음,
그게 있는데 저희는 그걸 담아보려고 합니다. 너도 맞지?
음, 맞습니다.
<laughs> 너, 너도 그렇게 담으려고 하는 거지?
그 이지엘에서 하는 건데 섞으려면 이거
어, 생각처럼 쉽진 않은데 그래도 생각한 거에 오십 퍼센트 정도는 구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도 네, 똑같이 해요.
어때요? 그죠? 그게 더.
자, 이렇게 해서 네, 둘 다 그림을 하나씩 완성했습니다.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와, 일단 박수.
네.
아이, 하이파이브. 네.
네, 저는 어, 어, 사람을 이게 머리를 되게 크게 그렸어요. 그 저희 수록곡 중에 매일 짓던 표정이라는 곡이 있죠. 그 매일 짓던 표정이 이제 안 보이는 거죠. 이제 볼 수가 없어서 이제는 표정을 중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얼굴이 그래서 얼-, 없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얼굴이 없는 거구나. 음.
하늘은 좀 새벽 시간대를 생각하면서 그렸는데 그 이유는 좀, 음, 만남과 이별 그 시간 딱 사이. 어, 그러니까 새벽은 저녁도 아니고 낮도 아니니까 좀 그런 중간대에 있는 되게 경계선에 있는 듯한 그런 시간대를 좀 표현하고 싶었어요.
지금 그림에 혼을 많이 빼신 것 같아요. <laughs> 아까 초반보다 힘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은데.
네? 지금 좀 늙은 것 같아요. 아, 예술의 혼을 여기 담았습니다.
아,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현승이의 그림이 뭔가 하나하나 표현하는 것들이 굉장히 짙어요.
네. 음, 음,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뭔가 하나하나를 확실하게 표현하고 싶었던 그런 의미가 담겨있는 그림이 아닐까.
음, 맞아요.
저는 조금 현승이랑 다르게 조금 네, 이렇게 좀 흐릿흐릿하게 약간 이런 식으로.
볼까요? 음,
네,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현승이가 좀 짙은 파란색으로 하늘을, 너가 이제 현승이가 이제 짙은 파란색으로 하늘을 표현했는데, 저는 이제 밝은 하늘의 기반으로 이제 보라색으로 쿨 다운을 좀 준 수록곡 중에 그림자라는 곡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 이게 어둑어둑하게 따라가는 그 검은 색깔을 그림자라고 표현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 끝에 또 사랑했던 연인이나 네, 내가 만나고 싶어하던 동경인 뭐 이런 사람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표현을 했고요.
음, 음, 음,
뭐 그리고 좀 보시다시피 저도 표정이 없고요. 뭐 약간 이런 것들이 현승이랑 비슷한 부분에서 약간씩 다른 그런 게 나오지 않았나.
음. 근데 제가 조금 <laughs> 이번 앨범보다는 조금 더 짙게 욕심을 좀 부렸던, 부렸던 것 같아요. 원래 이런 <laughs> 진한 색깔의 느낌 아니었는데 이게 조금 더 밝았으면 좋아, 좋지 않았을까. 완성하고 나니까 좀 너무 검해서 좀 우울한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한데 것 같아.
저는 생각보다 좀 많이 밝은 것 같기도 하고 나름 쿨 다운을 줬다고는 하는데 이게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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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아, 네, 그래서 결론은 어, 이렇게 저의 밝은 분위기와 현승이의 조금은 어두운 분위기가 약간 섞여서 중화가 된 게 어, 이번 저희 앨범의 색깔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조금만 어둡게 썼으면 좋지 않았을까. 음, 음. 네. 여태까지 이렇게 열심히 그려봤고요.
그림을 열심히
네, 저희 네, 미니 앨범 네, 많이 사랑해주시고 타이틀곡 그림 특히 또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니 앨범.
지금까지 사이로였습니다.
<laughs> 안녕.